강아지가 갑자기 귀를 막 털어내고 긁고 또 긁고, 심하면 귀 끝에 상처가 나 있기도 해요. 목욕하다 물 들어갔나? 그냥 귀가 간지러운가 보다. 대부분 이렇게 생각하고 귀 청소를 하죠. 그런데 이게 진짜 위험할 수 있습니다. 면봉 꺼내서 살짝 넣고 돌려보고, 젖은 티슈로 안쪽까지 닦아내고, 이런 행동 정말 흔하다고 해요. 그런데 이런 선의의 귀청소가 오히려 강아지 귀에 병을 키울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귀청소 잘하면 약이지만 잘못하면 병원비 수십만 원짜리 독이 됩니다. 오늘 영상에서는 귀청소 꼭 해야 할 것과 절대 하지 말아야 할 부분들 명확하게 정리해봤어요. 그리고 귀세정제 고를 때 놓치면 안 되는 부분까지 딱 보호자 입장에서 알려드릴게요. 귀청소는 단순히 깨끗하게 해주자가 아니고 귀 건강을 지키는 루틴, 그리고 병을 예방하는 첫걸음입니다. 강아지 귀는 사람과 다르게 수직으로 내려갔다가 수평으로 꺾이는 엘자형 구조예요. 게다가 대부분 귀가 덮여있고 통풍이 안 되는 구조라 습기가 차기 쉽고요. 한번 생긴 염증은 잘 낫지도 않고 반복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특히 면봉은 고막까지 자극할 수 있어서 건강한 귀도 병들게 만들 수 있어요. 실제로 반려동물 커뮤니티나 에스엔에스에 보면요. 귀청소 조금 해줬는데 귀가 더 부어서 병원 다녀왔어요. 면봉으로 살짝 닦았을 뿐인데 아이가 귀를 못 만지게 해요. 이런 글이 생각보다 정말 많습니다. 그만큼 잘 모르고 시작한 귀청소가 스트레스와 고통의 시작이 될 수 있다는 거죠. 병원에서도 면봉 쓰는 거 본 것 같은데요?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. 맞습니다. 병원에서 사용하는 경우도 있어요. 하지만 확대경으로 안을 보면서 조심스럽게 사용하는 거라서 집에서 그대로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. 그리고 이런 질문이 생길 수 있어요. 아이가 귀를 좀 긁는 것 같긴 한데 병원에 꼭 가야 하나요? 다음 중에서 하나라도 해당되면 병원에 먼저 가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한쪽 머리를 계속 기울이고 있거나 귀에서 지독한 냄새가 나는 경우, 그리고 균형을 잘 못 잡고 어지러워하는 모습이 보이는 경우예요. 이런 상태에서는 귀 안에 염증이나 세균 감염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집에서 청소로 해결하지 말고 전문기관에서 귀 상태를 먼저 확인해 보시는 것이 좋아요. 그럼 도대체 집에서는 어떻게 귀 청소를 해줘야 할까요? 첫 번째로 귀세정제를 준비해 주세요. 요즘은 시중에 다양한 제품이 나오지만 아무거나 쓰면 안 됩니다. 귀 점막은 민감하기 때문에 자극이 가장 적은 게 좋아요. 알코올이 들어있지 않고 강한 인공향이 없는 무향을 선택하시는 게 아이들이 스트레스를 덜 받아요. 그래야 강아지가 거부감 없이 편안하게 귀청소를 받을 수 있겠죠. 귀세정제 관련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시면 좀 더 자세하게 영상을 다뤘으니 참고해주세요. 그 다음은 세정제를 귀에 듬뿍 떨어뜨려준 다음 귀를 부드럽게 마사지해주세요. 세정제가 귀 안쪽 구석구석까지 퍼지도록 손으로 바깥귀를 조심스럽게 눌러가며 마사지해주시면 되는데요. 이때 뽀득뽀득 소리가 날 수 있어요. 이렇게 소리가 나야 잘 되고 있는 거예요. 그리고 강아지가 머리를 털게 해두세요. 강아지는 이물감이 느껴지면 자동으로 털게 되는데요. 그 힘으로 귀 안에 있는 이물질이 바깥으로 나오게 됩니다. 겉에 묻은 이물질만 휴지나 화장솜으로 닦아주세요. 귀 안쪽은 억지로 건드리면 오히려 트라우마로 남을 수 있어서 주의해야 합니다. 물티슈나 드라이기 사용은 오히려 자극이 될 수 있어요. 그냥 마른 화장솜으로 닦아주시고 자연 건조를 시켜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귀 청소 후 간식으로 보상을 주면 아이가 이 과정을 긍정적으로 기억하겠죠. 잊지 말고 꼭 챙겨주세요. 청소를 긍정적으로 기억하게 해줘야 나중에도 얌전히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간혹 유튜브나 에스엔에스에서 겸자로 귀 안을 닦는 모습을 보고 우리도 해볼까 하는 분들 계신데요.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. 겸자는 전문가가 직접 귀 안의 구조를 보면서 조심스럽게 사용하는 도구예요. 잘못 사용하면 귀 벽을 찌르거나 상처를 낼 수 있고 오히려 감염 위험이 더 커질 수 있습니다. 집에서는 겉만 닦아주는 수준까지만 관리해주시고 세정제, 자연 배출, 자연 건조 이 세 가지만 지켜주셔도 귀 건강에는 충분해요. 정리하자면 면봉 금지, 자극 없는 세정제, 마사지와 자연 건조, 귀를 털게 하고 겉만 닦기, 이 네 가지만 기억해도 우리 아이 귀 건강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. 이 영상을 본 보호자님들이라면 오늘부로 집에서 면봉은 멀리하시고 댓글에 우리 강아지 귀 상태를 공유해주세요. 귀 청소에 대해 궁금한 점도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더 자세히 알려드릴게요.